와, 효정 누나 고생했어요.
효정아, 수고했어.
효정 누나.
내가 이거 내 거 하다 딱 하다 안 했거든요. 쉬었거든요. 효정아.
네, 어울려요.
너무 이뻐 누나.
효정 누나 그저께 진품 명품 잘 봤어요.
효정아, 여기는 괜찮아?
아, 이거 나 파스타 하다가 화상 입었어.
파스타 했던 거야?
Oh no.
그거 계속 만지는 것 같아서 만지지 않을 거야.
어저께.
언니 이거 만지지 말고 화상연고 발라.
이거 일단 이거
메디폼 발랐잖아, 그. 어. 한 삼 일 동안 놔둬야 돼.
언니 똑 언니 똑같이.
효정 누나 그저께 진품 명품 잘 봤어요.
아, 진품 봤어요?
네.
아.
근데 그래도 나온 게 엄청 좋았어요.
그랬어요?
네. 네.
조심히 가요. 조심히가 내일 내가 안 오니까.
음. 알아요.
내일은
효정아.
녹화로 좀 드릴게요. 어? 내일 그 녹화. 아, 네.
언니 잘자 포즈 한 번만 해줘.
잘 자. 안녕히 가세요.
누나 잘 가요.
효정아, 다음 주에 봐.
다음 주에 봐요.
자기야, 잘 가.
잘 가.
누나 잘 가요.
정이 목요일에 만나자.
목요일에 거야.
안녕.
누나 잘 가요.
수고 많았어.
바이. 수고 많았어요.
고생했어, 잘 가.
효정 언니.
효정 누나 다치지 말고 내일 모레 봬요.
야채 못 찾았어.
효정 누나 내일 모레 봬요.
다음 주에 봐.
효정 누나 내일 모레 봬요. 건강하시고요.
언니 도망가자. 언제 와?
몰라.